이봐, G S, 일어나. 큰일 났어.
아, 스트라이더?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?
놀라지 말고 내 말 잘 들어. 좀 전에 공항 전하께서 시해되셨어. 누구 짓인지는 모르지만.
뭐라고? 이게 대체 무슨...
잠깐만, 내 얘기 아직 안 끝났어. 방금 급하게 원로원이 소집됐는데 원로원에서 널 범인으로 지목했어.
뭐?
지금 이대로라면 진상을 밝히기도 전에 네가 시해범으로 처형당할 상황이야. 빨리 몸을 피해야 해.
하지만 그랬다간 오히려 죄를 인정하는 꼴이 돼.
지금은 그런 걸 따질 겨를이 없어. 이미 공석이 된 차기 공황 자리를 놓고 원로원이 두 파로 갈라졌어. 아마 양쪽 다 널 체포하려고 혈안이 됐을 거야. 아무리 네가 결백하다 해도 지금은 통하지 않아.
왜 하필 이런 때?
지금은 살아남는 게 우선이야. 일단 여길 빠져나가자. 국경 쪽은 벌써 봉쇄됐을 테니 산속에 숨어서 한동안 추위를 지켜보는 게 좋겠어.
할 수 없군.
답답하겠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어. 나도 스벤과 루카스와 떠날 준비를 할 테니까 너도 서둘러.
알겠어. 대장님께도 어서 이 사실을 알려드려야겠군.